십일월 이십일부터 프로세카 한국 서버에도 에빌리오스 콜라보가 들어옵니다. 우선 에빌리오스 시리즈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초간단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에빌리오스 시리즈는 아그이피라는 보컬로이드 프로듀서가 만든 세계관으로 가상의 세계에서 천년 동안 일곱 대죄의 악마가 사람들과 계약하거나 빙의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리고 있어요. 세계관 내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뽑기로 등장하는데요. 먼저 악식의 악마 바니카 콘치타예요. 대응하는 보컬로이드는 메이코입니다. 병에 걸려 죽음의 위기에 빠졌을 때 식탐에 해당하는 악마와 계약을 했어요. 덕분에 건강을 되찾았지만 식탐을 참을 수 없게 되고 주변의 모든 것을 먹어치우게 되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도 먹을 것을 멈추지 못하는 모습이 안타깝네요. 다음은 오만한 왕녀 릴리안느 루시펜 도트리슈입니다. 대응하는 보컬로이드는 카가미네 린입니다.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는데요. 오만함의 악마가 씌이는 바람에 폭군이 되어버렸어요. 사치를 부리고 잔혹한 행동을 해서 악의 딸이라는 별명이 붙었고요. 결국엔 혁명이 일어나 처형을 당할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릴리안느에게는 얼굴이 꼭 닮은 하인이 있었어요. 사실 이 하인은 릴리안느의 쌍둥이 동생인 알렉시르였습니다. 대응하는 보컬로이드는 카가미네 렌이고요. 정치적인 문제로 알렌이라는 이름으로 다른 곳에 입양되었던 것이었죠. 혁명군이 다가와 붙잡힐 위기에 처하자 알렌은 릴리안느와 옷을 바꿔 입고 자신이 왕녀인 척을 하며 대신 붙잡혀 처형대에 오르게 됩니다. 따라서 옷을 바꿔 입은 것이기 때문에 오른쪽이 렌, 왼쪽이 린이고요. 린의 일러스트에서도 눈을 감고 있는 쪽이 렌, 슬픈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쪽이 린입니다. 다음은 질투의 눈이 먼 재봉사 카요 스도우입니다. 대응하는 보컬로이드는 메구리네 루카. 재봉소를 운영하며 살던 카요는 어느 날 큰 화재로 인해 남편과 아들을 잃게 되는데요. 그 후 가족을 잃은 슬픔으로 인해 행복한 가족들을 볼 때마다 질투심에 사로잡히게 되고 결국은 망상에 빠져 여러 사건을 벌이게 됩니다. 가챠로 등장하는 마지막 카드, 탐욕스러운 재판관 갈레리안 마론입니다. 대응하는 보컬로이드는 카이토입니다. 마론은 사랑하던 딸을 잃고 실의에 빠져있던 중 일곱 악마가 깃든 물건인 대죄의 그릇을 전부 모으면 딸을 살릴 수 있다는 거짓말에 속아 뇌물을 받고 죄인을 무죄로 만들어주는 부패한 재판관이 됩니다. 콜라보 기간 동안에 게임에 로그인하면 콜라보 한정카드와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정카드는 이성 하츠네 미쿠로 에빌리오스 시리즈의 또 다른 인물인 마르가리타 블랑켄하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함께 제공하는 아이템은 부스터 드링크와 같은 효과를 지닌 브리오슈로 앞에서 소개했던 악의 딸 릴리안느의 최애 간식입니다. 무료로 제공하는 이성 미쿠를 제외하면 나머지 다섯 캐릭터는 전부 한정 가챠로 등장하는데요. 픽업 사성이 다섯 개나 되기 때문에 이들을 전부 다 뽑는 것은 쉽지 않아 보이네요. 콜라보 기념으로 노래도 세 곡이 추가됩니다. 릴리안느의 이야기를 담은 악의 딸이 십일월 이십일일에 추가되고요.
哀れながとは余分となり朽ちてゆく。
알렌의 이야기를 담은 악의 하인이 십일월 이십이일에 추가됩니다.
静かに運命は出す哀れな歌
마지막으로 이번 콜라보를 기념해서 만들어진 곡인 떠나는 사람들의 왈츠가 십일월 이십삼일에 추가됩니다.
いなさい誰の命も奪えない。
이벤트 기간 동안 에어리어의 악의 대제 세카이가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콜라보 캐릭터들의 대화를 기간 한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빌리오스 콜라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원작 시리즈는 현재 소설, 만화책, 뮤지컬까지 다양한 시리즈로 나와 있어요. 제가 앞에서 드린 캐릭터 설명은 스포일러를 최대한 빼고 간단히 설명한 거라 시리즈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이런 미디어 믹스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